예수님 믿을 수 있는 기회는 일반적으로도 사실은 오랫동안 언제나 있는 것이 아닙니다. 그리고 그 일반적 기회가 개인적으로 오는 것은 언제인가? 진리의 말씀이 들려질 때가 내게 주어진 유일한 기회, 영생의 기회입니다. 그 기회를 여러분들이 놓치지 않고 잡으셔야 됩니다. 바로 그렇게 육체의 생명이 있고 진리의 말씀이 들려지는 그 순간이 우리에게 있어서 빛이 있을 동안입니다. 그 빛이 있을 동안에 십자가의 은혜 가운데 들어올 수 있는 기회를 잡으셔야 지옥으로 갈 수밖에 없는 우리의 인생이 바뀌어져서 천국으로 가는 대전환의 역사가 일어날 수 있습니다. 믿음이 없으면은요, 구원받지 못합니다. 천국에 들어가지 못합니다. 그러나 허상을 믿는 것은 믿음이 아닙니다. 믿음은 내 앞에 온 주님의 말씀, 그 진리 가운데 나타나고 있는 실상의 주님을 믿으시는 겁니다. 내가 만든 하나님, 내가 만든 예수님은 우리에게 생명과 구원을 줄 수가 없습니다. 오직 성경을 통하여 내게 들려지는 진리의 말씀을 통하여 배운 그 하나님, 그 예수님만이 우리가 믿어야 할 대상이요, 우리에게 생명과 구원을 주시는 분이십니다. 여러분이 만들고 있는 허상은 무엇입니까? 여러분이 신앙생활 오랫동안 했는데 여러분에게 있는 허상은 무엇입니까? 거기서 반드시 돌이키셔야 됩니다. 그리고 십자가의 은혜로 들어오십시오. 그럴 때 우리의 모습은 마치 어린아이 같은 순전한 모습이지만은요, 놀라운 사건이 일어납니다. 모습은 어린아이 같이 순전한데 그에게 나타나는 능력은 어둠의 세력을 이기는 놀라운 능력입니다. 마귀의 일, 어둠의 일이 얼마나 허망하고 더럽고 추악한지에 대하여 우리가 빛이기 때문에 전부 다 드러나게끔 만드는 것입니다. 그러한 자를 이길 자는 이 세상 가운데 아무도 없습니다. 빛이 있는 동안에만 우리는 이 모습을 가질 수 있는 것입니다. 빛 가운데 이 모습을 가질 때 우리는 십자가의 능력이 무엇인지를 알게 되고, 마귀를 이기는 것뿐만이 아니라 이 땅 가운데 계속해서 흐르고 있는 마귀의 일들의 허망함과 더러움과 그리고 무의미함을 완전히 드러내는 능력의 사람들로 세워지게 되는 것입니다. 그 일이 가능한 이유가 뭔지 아십니까? 우리가 빛의 자녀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자녀의 권세가 우리에게 주어져 있기에 우리는 우리가 만들어 놓은 그 허상에서 돌이켜 실상 가운데로 오게 되는 것이고, 십자가의 능력이 무엇인지를 알아서 모든 어둠에 붙잡히지 않을 뿐만이 아니라 모든 어둠을 승리하고 모든 어둠의 일을 책망할 수 있는 사람들로 세워지는 것입니다. 빛이 있을 동안에 십자가의 은혜 가운데 들어오십시오. 들어오셨습니까? 빛이 있을 동안에 십자가의 능력으로 다니십시오. 그 힘찬 역사가 우리의 이야기가 될 것입니다. 오직 십자가입니다. 주께서 우리의 삶에 그 여러 가지의 표적, 일곱 가지의 표적을 주신 이유도 십자가의 은혜, 십자가의 능력, 십자가의 소망, 그곳으로 우리를 이끌어 주시고자 그 모든 것 보여주신 것입니다. 그러니 이제는 더 이상 허상을 쫓는 자가 되지 마십시오. 그리고 순전한 마음으로 십자가의 은혜로 들어오십시오. 여러분은 경험하게 될 겁니다. 십자가의 능력으로 어둠을 물리치고 십자가의 능력으로 어둠의 일들을 책망하는 여러분의 삶의 모습을 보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은 알게 될 겁니다. 내가 빛의 자녀라는 사실, 그 빛의 자녀가 얼마나 놀라운 주님의 은혜이고 얼마나 놀라운 능력인지 여러분들 모두가 보게 될 것입니다.